오늘의 말씀과 숙고로 호혜성을 여기 예배당과 지구별 공동체에 세워 성숙한 왕과 여왕으로 온전하게 돌아가게 하시고 온 하나됨을 일깨우게 하소서. 또한 나의 성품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매 순간 특권을 통찰하여 회개하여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하소서. 지도력의 참된 성품으로서의 부활절 기간 부활하신 분의 함께 하심으로 성경 낭독 누가복음 24장 15절부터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야기하며 토론하고 있는데, 예수께서 가까이 가서 그들과 함께 걸으셨다. 그러나 그들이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였다라는 누가복음 24장 15절부터 16절의 말씀입니다. 이 부활절 기간 동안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는 부활하신 분을 함께 하심을 경험합시다. 오늘 성경 말씀은 엠마오로 향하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신 부활하신 주님에 관한 이야기에서 발췌된 것입니다. 한 나그네인, 즉 예수님이 그들이 가는 길에 동행하시고, 그들은 나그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무엇을 가르치시는지, 십자가에서 어떻게 죽으셨는지, 그리고 처음부터 무덤에 있었던 것을 여인들이 보고 전해져 부활에 관한 얘기를 해줍니다. 바로 이때 실제로 부활하신 주님이 이 나그네가 대화를 이끌어 예수에 대해 성서에 어떻게 예언되어 있는지를 설명하여 줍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에 자세히 설명하니라는 누가복음 24장 27절의 말씀입니다. 성서의 기록은 이 사건이 단지 우연이 아니라 구원 역사에서 중대한 사건임을 보여줍니다. 두 제자는 나그네를 저녁 식사에 초대합니다. 그가 식사 때 빵을 떼었을 때 그들이 눈이 열려서 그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1절의 말씀입니다. 즉 빵을 떼는 이 성찬식에는 예수의 실체를 알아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공생애 기간에 예수님이 자주 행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중요한 과정에서 물론 이것이 오병이어의 기적과 성만찬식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그들은 부활하신 분이 자신들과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지도력의 참된 성품으로서 의식의 새로운 상태는 1차적으로 인간에게 대단히 파악하기 어렵게 보이는 본래적인 가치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의식의 성만찬식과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은 의식의 새로운 상태는 어디에서 옵니까? 그것은 환경이 아닌 근원에서 왔습니다. 그것은 결과가 아닌 원인과 관련된 근원에서 왔습니다. 우리는 무엇이 일어나든 더라도 우리의 모든 일에서 힘과 이해와 사랑의 성품을 표현하기를 시작합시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절 이 메시지로 창조의 과정에서 그 포인트의 중요성에 부여하여 그것이 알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합시다. 그러나 때때로 두려움의 지배를, 수치심의 지배를 특히 심하게 우리는 분명히 잘못된 일을 통하여 옳은 일을 하는 것을 배울 수 없다는 것을 깊이 인식하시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삶 속에서도 존재의식, 환희로움으로써 당신의 기쁨과 당신의 참 존재로서 당신에게 여러 방법으로 강요되거나 당신 스스로 받아들이는 인간적 제한에 의해서 특성 지어진 것이 아닌 것을 인식하게 하시옵고, 전쟁과 악행이 있는 곳에 평강과 평화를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모든 것이 다 그렇게 되었도다. 감사합니다.